고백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문제
그리스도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참선지자
제 문제를 해결하신
참제사장
사단의 일을 멸하신 우리는
창왕 시대 살리는
비전은
세계복음화.
아멘. 자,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에게 응답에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 제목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요. 자, 나를 위한 육체의 것이 아닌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의 응답이라는 말씀 제목이에요. 자, 선생님 따라서 같이 읽어볼게요. 성령을 위하여
성령을 위하여 심는
심는 렘넌트의
렘넌트의 응답.
응답. 아멘. 자, 오늘 이게 누구예요? 성령을 위하여 심는 렘넌트의 응답이 그 렘넌트가 누구예요? 나지요. 우리 도단서밋학교 렘넌트 친구들이에요. 자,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말씀이에요. 자, 선생님이 읽어줄 테니까 잘 집중해서 들으세요. 지훈아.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 날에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사도행전 2장 41, 42, 45, 46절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부르시고 은혜를 주시는 우리 도단서밋학교 렘넌트처럼 하나님께서 부르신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었지요. 그 제자들이요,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했을 때 하루 이틀 오순절 날에 그 날이 와서요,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성령 충만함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며 보이신 성령님께서 하신 일이에요.
이거 내려.
자, 이 모든 일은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 오직 성령 충만, 오직 성령이에요.
내리세요.
자, 말씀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전에는요, 우리가요, 하나님을 떠나서 마귀에게 속해서 죄를 지은 인간으로 본질상 진노 아래에 그 저주받을 그 사단이 주인된 세상 그 진노 아래 우리가 살았어요. 그래서 원래는 그 하나님의 진노가 사단에게 임하는데요. 본질상 진노 아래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그 저주가 우리에게도 와서 마귀 자녀로 속했기 때문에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어려운 힘든 많은 고통들이 찾아왔어요. 그 고통 속에서 살고 있는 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아시고 이 문제를 우리가 해결할 수 없음을 아시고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주셨지요. 그분이 바로바로 예수 그리스도 여자의 후손, 우리에게 그리스도로 찾아오실 예수님 여자의 후손 언약을 주셨어요. 자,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 사람만 우리를 영적인 존재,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영적인 존재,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형상이 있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요.
조용히 똑바로 앉으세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꼭 붙잡고 놓치지 않고 그 말씀을 따라 살도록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그럴 때 가장 행복하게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셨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이 사단의 존재, 하나님을 대적하여 땅에 쫓겨난 이 존재가 있음을 하나님께서는 아시고 우리 사람에게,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어요. 그게 바로 창세기 2장 17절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된다고 하셨어요? 반드시 죽으리라. 죽는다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에서는 영적인 죽음을 말해요. 우리 몸의 죽음도 있지만 영적인 죽음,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어요. 하나님 계시지 않아.
왜요? 하와 아담이가 하나님의 약속, 말씀을 어떻게 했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법으로 지켰어요? 아니면 그냥 놓았어요? 어떻게 했어요? 하와가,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약속으로 주신 말씀을 어떻게 했어요? 지켰어요? 안 지켰어요? 안 지켰어요. 자, 하와 아담이가 하나님께 주신 약속의 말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모든 약속이에요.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 먹지 말라. 먹지 말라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안 먹어야지요. 열매를 먹고 안 먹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는 거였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지키지 않았던 우리 여기 하와 아담은요, 어떻게 됐냐면 말씀 제목처럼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가 아니었어요. 자, 성부 하나님, 우리 예수님, 성자 예수님, 또 우리 성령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하나님께서요, 함께 하시지 않아요. 그 축복이 없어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가 받을 축복, 우리가 받아 누릴 은혜, 우리의 신분까지도 우리의 노력으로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성령께서 일하셔야 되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야 되는 거였어요. 그런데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냐면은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법을 지키는 거예요. 근데 하와 아담이가 하나님의 말씀을, 약속을 지키지 않았어요. 자, 우리 도단에서도 지켜야 할 규칙이 있지요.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어떻게 될까요? 서로 여기 기쁨이 없는 상황이 벌어져요. 그리고 옆에 계시는 선생님들은 약속을 지킬 수 있도록 또 기억나게 하지요. 이게 사랑이지요. 그래서 하나님, 선생님의 말씀에 잘 듣고 지키고 따를 때 우리 도단 렘넌트 친구들도 선생님들도 함께 기쁘고 행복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축복 안에서. 자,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던 하와, 아담이 시작된 이 죄로 오는 저주, 재앙, 멸망, 영원한 사망까지 이르게 되어지는 이 모든 죄로부터 시작된 이 고통이요, 우리에게까지 찾아왔고 이 문제를 우리가 해결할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말씀을 주셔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끊임없이 불화살을 쏘는 이 사단의 일을 십자가에 흘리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다 무너뜨릴 수 있고 또 이 권세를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일을 멸할 수 있는 권세가 우리 하나님 자녀인 우리 Remnant 친구들에게 와 있어요.
연습 너무 집중하는 거 아니야, 지연아. 지연아,
왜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듣고 붙잡고 그 말씀을 내가 따를 수 있도록 오늘도 끊임없이 우리는 기도하거든요.
지연아,
자, 그 말씀을 지키고 따를 수 있는 건 우리의 노력일까요? 우리의 노력일까요? 그렇게 되어지기를 믿고 우리가 뭐예요? 기도하는 거지요. 기도할 때, 자, 믿음으로 기도할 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서는 막 일을 하셔요. 그 말씀의 약속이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지는 것을 끊임없이 우리에게 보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는데요. 자, 우리 Remnant 친구들, 자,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이 언약을 우리 Remnant 친구들에게 주셨어요. 자, 어떻게 주셨냐 하면 우리를요 이렇게 거저 아무 대가 없이 값없이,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함께함의 축복, 하나님 자녀가 되어서 이제는 죄가 없다, 너는 의롭다, 하나님의 약속의 유업을 받을 Remnant다, 하나님 자녀다, 이렇게 축복하시는 거예요.
지연아, 가자.
어제도 하나님의 영으로 함께함을 누리는 우리 신령한 복을 가진 Remnant 친구들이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듣고 믿음으로 붙잡고 또 기억하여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언약의 말씀을 내가 지킬 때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의 응답을 우리 Remnant 친구들을 통해서 나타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 영광을 받으신대요.
뭐라? 참,
하나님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세상에 있는 게 아니지요.
좀 주세요.
세상에서 말하는 약속 아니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언약, 예수 그리스도. 자, 이 어린 양의 피를 내어서 자, 여기 문설주에 피를 바를 때 애굽의 종 노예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는 자, 문설주에 피를 바를 때 어떻게 되었어요?
지연아, 마스크 끼지 마세요. 마스크 끼지 마요. 그 마스크 벗어주세요.
사망의 권세가 넘어갔지요. 넘어갔어요.
자, 이 피, 예수 그리스도, 이 하나님의 언약을 믿음으로 믿는 우리 Remnant 친구들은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고 또 성령님께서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어 주시고 나의 그리스도가 지금 되어 주셔서 자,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가 될 수 있어요. 자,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약속으로 주셨어요. 하나님 나라는 주인이 누구이세요? 나예요? 세상이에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하나님이시지요. 하나님이 주가 되신 그 하나님 나라에는 어둠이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자, 오늘도 나에게 하나님 나라, 사단이 아닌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어 주시는 하나님 나라, 나는 하나님의 하늘의 천국 시민권을 가진 천국 배경을 가진 하나님 자녀, 또 이 나라에요 하나님의 축복, 보좌의 축복이 우리에게 임해요. 보좌의 축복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믿을 때 하나님이 주가 되셔서 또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이요, 오늘도 일을 하셔서 우리가요 내 마음에 평안하고 또 내 마음에 기쁨이 있고 내 마음에 감사가 있고 제일 중요한 것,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지키려고 우리가 기도해요. 자, 오늘도 주신 언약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내 힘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힘, 성령으로부터 나오는 그 힘을 가지고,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 Remnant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말씀을 믿고 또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이 말씀이 나에게 성취되어질 것을 언약으로 약속으로 꽉 붙잡는 Remnant 친구들에게, 우리 도단서밋학교 Remnant 친구들에게 가는 모든 곳마다 그리스도의 일이 성취되어서요, 자, 그 영혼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세계 복음화 그 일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 말씀하세요. 이 약속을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믿음으로 붙잡고 내가 이 말씀을 지키고 자, 기다릴 때 하나님께서는 나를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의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오늘도 축복하시고 계셔요.
나라 치워.
이게 우리 도단서밋학교 Remnant 친구들이에요.
자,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라는 것은요, 다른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지킨다는 것은 뭐냐면은요, 내가 뭔가 행동을 하고 막 이게 아니고, 자, 약속을 믿는 거예요. 자, 오늘도 주신 말씀을 믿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하나님께 돌아오는 구원의 복음의 말씀, 참 진리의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가지고 늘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 말씀을 전달하고 이 말씀을 전달하기를 힘쓰는 그 힘을 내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신 오직 성령으로부터 나오는 그 성령 충만함을 받기를 힘쓸 때, 오늘 여기 봤더니요, 자, 세례를 받음에 이날의 신도의 수가 3천이나 더하더라. 내 힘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실 세계복음화 언약을 붙잡고 오늘도 기도할 때 내가 가는 모든 걸음 속에 내가 제자가 되고 가는 사람마다 3천이나 3천의 제자가 세워지는 그 응답이 우리를 통해서 있을 거예요. 그 밑에 봤더니, 자, 우리에게 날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자, 전달해 주시는 자, 사도 목사님의 가르침을 받아 자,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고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써요. 초대교회 성도님들처럼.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자, 내가 먼저 하나님의 제자가 되어요. 오늘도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내가 지키려고 오늘도 그 언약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렘넌트 친구들은요, 내가 복음화가 되었어요. 나를 복음화하라 그랬어요. 왜요? 끊임없이 불화살을 쏘거든요, 사단은. 그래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거저 주신 사랑으로, 그 은혜로 나는 내 안에 죄 흐름으로부터 차단할 수 있어요. 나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내가요, 제자가 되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고 그 말씀 약속을 지키며 그 말씀을 따라가는 제자. 자, 이 제자가 되어서요, 제자가 자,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근데 예배만 드려요? 우리 렘넌트 친구들 예배 드리고 또 활동도 하지요. 활동도 해요. 활동도 하면서 어떤 친구는 그림도 잘 그리는 친구가 있고, 어떤 친구는 또 기억을 잘 하여서 지식을 많이 가지고 또 그 분야로 나가서 일도 하게 될 거예요. 어떤 친구는 활동하다 보니까 운동도 잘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모든 것의 기능을 가지고 우리는 나중에 엄마 아빠처럼 어른 되어서 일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일을 하면 엄마 아빠가 경제 활동을 하면 우리 Remnant 친구들 맛있는 간식도 사주고 또 때에 따라서 여름 옷도 가을 옷도 이렇게 사주시고 그러지요. 필요한 거 신발도 작아지면 사주시고 옷도 작아지면 맞는 옷도 사주시고 그래요. 이런 것처럼 우리 Remnant 친구들을 부모님이 사랑하여서 이렇게 필요한 것을 다 해주시는 것처럼, 자, 하나님 자녀들에게도 어떤 사람은 연약해서 먹는 것도 부족할 수도 있고 입는 것도 부족한 친구가 있고 그래요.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세상에 있으면서 활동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 이 부분을 나만 좋으면 되고 나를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초대교회에 있었던 모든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을 서로 다 사람의 필요에 따라서 나누어 주었어요. 나의 노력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나눠주었어요. 서로 사랑하라 그랬어요. 말씀도 전달해주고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신 힘 가지고 자, 예수 그리스도로 충분하고 만족하고 모든 거 되시니까요. 나에게 있는 거, 있는 그런 모든 것을 다 나눠주기도 했어요. 육신의 것을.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 이 사랑을 나만 누려요? 나만 누리는 걸 하나님 원하잖아요. 나에게 주신 은혜와 이 축복을 내가 먼저 누리고 또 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전달하니까요. 3천이나 더해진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3천의 제자가 세워진 거예요. 자, 우리 도단서밋학교 Remnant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보이실 것이지요. 자, 그리고 나의 삶을 복음화하라 또 그랬어요. 우리 Remnant 친구들 아침에 일어나서 어디 와요? 어디 와요? 도단에 와요. 도단에 와서 우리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말씀을 듣고 있어요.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이 예배 시간에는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지금 예배 시간이에요. 이 시간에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내가 믿고 또 이 말씀을 2, 3, 7, 5천 종족 한 나라 한 민족 한 영혼에게 전달하여서요. 자, 하나님께 영광 되어지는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나의 삶을 복음하라 그랬어요. 자, 하나님이 오늘 주신 우리에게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오늘 가르치신 말씀이에요. 자, 오늘 말씀 고린도 후서 볼게요. 지훈아. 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이에요. 이전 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약속을 지키지 않았던 나의 모습이 아니고, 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사랑으로 은혜로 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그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따라가는 우리 Remnant 친구들은 이제 새 것이 되었다. 새로운 피조물, 하나님의 자녀, 성령을 위하여 심는 우리 Remnant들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약속을 지키는, 믿음으로 굳게 지키는 Remnant들이 된 거예요. 자, 오늘 주신 이 말씀, 나에게 주신 이 약속의 말씀을 내가 붙잡고, 우리 오늘 누구 생일이에요?
지연.
우리 복음이 지안이 형아 오늘 생일이에요. 우리 지안이가 나의 삶을 복음화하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말씀의 언약을 붙잡고 237을 살릴 언약을 붙잡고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 성령 충만함을 얻기를 오늘도 기도하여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최고의 Remnant가 될 수 있도록 선생님 기도해요. 함께 정시기도 기도하겠습니다.